하나님께서 연약한 우리들이 이 땅에 살아가면서 승리할 수 있도록, 그리고 은혜 속에 날마다 살아갈 수 있도록 아주 귀한 무기들을 우리에게, 도구들을 우리에게 허락하셨습니다. 물론 여러 가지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만은 대표적인 세 가지만 얘기하면요, 우리에게 말씀을 주셨어요.
아멘.
말씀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인간에게 주신 강력한 무기입니다. 언제나 말씀을 주야로 묵상함으로 이 말씀이 무기가 되어서 날마다 영육간에 승리하고 많은 은혜 속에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그 다음에 찬송이고요. 그 다음에 기도입니다. 가장 강력한 게 말씀이라고 한다면 그 다음이 중요한 것은 무엇이냐? 찬송과 기도예요. 오늘 본문 말씀에도 분명하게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잖아요. 13절에 너희 중에 고난당하는 자가 있느냐? 그는 기도할 것이요. 즐거워하는 자가 있느냐? 그는 찬송할지니라. 고난당할 때 기도하고 또 즐거울 때 찬송하고, 반드시 이런 건 아니에요. 이게 바뀌어도 상관은 없는데 아무튼 이 말씀은 무엇이냐면은 어떤 상황 속에서도, 우리 인간의 상황은 어떤 상황이에요? 뭔가 문제 앞에 놓여서 걱정되고 염려되고 정말 슬프고 분노가 일어나고 그런 삶도 있지만 너무 좋은 일이어서 기쁘고 행복하고 뭔가 유익한 모습이 있고 그런 어떤 모습들이 희비가 엇갈리면서 우리의 삶 가운데 온단 말이죠. 그 어떤 상황 속에서든지 교차하면서 이럴 땐 기도하고 이럴 땐 찬송하고 이럴 땐 기도하고 이럴 땐 찬송하고 그 번갈아 가면서 하라는 거예요. 근데 왜 굳이나 이렇게 나눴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해봤습니다. 여러분들, 너무 고난을 당해서 고난이 심해서 고난이 너무 깊어서 그러면은요, 찬송은 사실 잘 안 나와요. 그죠? 찬송은 대부분 즐거울 때 나오잖아요. 여러분들 흥얼흥얼 찬송이 언제 나옵니까? 나도 모르게 괜히 근심 걱정이 없고 즐거운 일만 자꾸 생각나고 그런 일들이 내 앞에 있을 때 흥얼흥얼 하는 거지요. 그러면 사람들이 그러잖아요. 뭐 기쁜 일 있어? 그러잖아요. 여러분, 기쁜 일이 있을 때 우린 반드시 찬송해야 됩니다. 왜냐하면요, 그 기쁜 일 이후에 어떤 일이 벌어질지 모르고요. 기쁜 일 가운데 그 기쁜 일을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려드리지 않으면 하나님이 직접이든 마귀에게 시켜서든지 그 기쁨을 빼앗아갈 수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에게 기쁜 일이 있으면 내가 한 일이다 착각하지 마시고요. 우리 찬양한 거 있죠. 모든 영광을 하나님께. 그러면서 이 찬양 아마 이제 1년 내내 부르시면 그냥 흥얼흥얼 금방 나올 겁니다. 짧은 찬양이고요. 음이 비슷비슷하게 넘어가는 찬양이라 아마 쉬워질 거예요. 그렇게 하나님께 영광 돌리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 다음에 여러분들, 고난당하는 자, 그래도 여러분들 찬송은 할 수 없지만 내 슬픈 감정, 힘든 감정, 어려운 감정 그대로요. 바꿀 필요도 없어요. 왜요? 하나님 내 상한 심령을 그대로 가져오기를 원하시거든요. 우리 연약한 줄 알아요. 그런 어려운 문제 때문에, 그런 걱정거리 때문에 슬퍼하고 염려하는 거 다 아신단 말이에요. 그 모습 그대로 가지고 기도는 할 수 있잖아요. 그죠? 눈물을 흘려가며 기도할 수 있잖아요. 억울해하면서 기도할 수는 있잖아요. 그러면 그게 풀려지기 시작을 합니다. 그리고 그 고난 뒤에 있을 은혜를 하나님이 보여주시는 거예요. 그럼 기도하다 보면 눈물 닦게 되고요. 에이, 이거 별거 아니네. 하나님 믿습니다 하고 삶의 자리로 담대하게 나아갈 수 있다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즐거워하는 자가 있느냐? 그는 찬송할지니라. 즐거울 때 기도하셔도 됩니다. 상관없습니다. 근데 앞서도 얘기했지만 즐거우면 기도도 나오지만 즐거우면 찬양이 막 나오는 거예요. 어찌됐든 간에 이건 순서, 요때는 요렇게 하고 저때는 저렇게 하라, 이거 없어요. 우리에게 주시는 강력한 무기 두 번째 그룹은, 첫 번째는 말씀이고요. 두 번째 그룹은 찬송과 기도입니다. 저는 이 부분 중에 오늘 기도에 대한 이야기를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어떻게 하면 응답받는 기도를 할 수 있을까? 기도하셔야 됩니다. 근데 기도해야 되는데 이왕이면 우리가 응답받는 기도해야 되잖아요. 그죠? 그냥 기도해서 나만 봇대 마음만 흐뭇해지는 것, 이것으로 우리는 기도의 어떤 능력을 그것이 전부다라고 할 수 없습니다. 그건 아주 작은 거예요. 기도하면 우선요, 하나님 앞에 하소연했기 때문에 마음을 조금이나마 편안할 줄 믿습니다. 근데 진정으로 내 마음이 완전히 편안해지기 위해서는요, 기도한 대로 응답받아야 진정으로 마음이 평안해지는 거예요. 응답받을 수 있는 기도 어떻게 드려야 되는가? 오늘 몇 가지를 이야기할 겁니다. 세 가지가 넘을 거야. 한 5가지 될 겁니다. 간략간략하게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기도의 도움을 받으시길 바랍니다. 응답받으려면 내가 혼자 기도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기도의 제목을 옆 사람에게 부탁하는 게 참 좋습니다. 14절 말씀, 너희 중에 병든 자가 있느냐? 그는 교회의 장로들을 청할 것이요, 그들은 주의 이름으로 기름을 바르며 그를 위하여 기도할지니라. 여러분들, 여기 장로라고 이야기합니다. 물론 우리 교회 안에 장로님들에게도 여러분들 기도 부탁하시기 바랍니다. 목사에게도 여러분들 기도 부탁하시기 바랍니다. 나 혼자 기도하는 것보다 내 기도 제목을 나눠서 합심해서 기도하면 하나님이 더 기뻐하세요.
나 혼자 끙끙끙끙거리면 그것도 귀한 신앙인지 모르겠습니다만은 응답의 속도는 느려요. 근데 내가 누군가 의지할 만한 기도에 부탁할 수 있는 대상자에게 기도를 부탁해서 그 사람이 같이 기도해 주면은요, 역사하는 능력이 강력합니다. 근데 여기서 조심할 것이 있어요. 장로들에게, 물론 직접적인 장로님들, 목사님에게 부탁하라는 것도 중요한 얘기입니다만은 여기서 말하는 것은요, 바로 신앙이 성숙한 그런 사람들에게 부탁하라는 거예요. 여기에 장로들은 권사님도 될 수 있는 거고요, 집사님도 될 수 있는 거예요. 아, 저 사람의 믿음은 정말 내가 이런 고민을 이야기하고 기도 제목을 얘기하면 정말 기도해 줄 사람이야. 그런 사람에게 기도 부탁을 해야지. 정말 구원받을 만한 믿음만 가지고 있으면서 세상 사람들과 별로 구별되지 못하는 그런 성도들이 있을 수 있단 말이에요. 그런 사람들한테 얘기하면 어떻게 될까요? 하나님 앞에 기도는 안 하고 다른 데 가서 있잖아, 저 사람이 요즘 요런 큰일이 있대, 요런 어려움이 있대, 아이고. 오히려 여러분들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 믿어도 왜 저런 고난을 당해? 믿어도 왜 저렇게 슬퍼하고 있고 왜 힘들어하고 있어? 오히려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 뭔가 잘못된 사람에게 기도 부탁을 하면요, 오히려 흉이 될 수 있어요. 하나님 영광 가릴 수 있어요. 장로들에게, 신앙적으로 성숙한 사람들에게 기도 부탁을 하셔야 되고요. 여러분들이 만약에 누군가에게 기도 부탁을 받았으면은요, 그들은 주의 이름으로 기름을 바르며 그를 위하여 기도할지니라. 그를 위하여 기름을 바르래요. 하나님, 내가 이런 기도 부탁 받았습니다. 하나님, 이 기도 제목 위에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능력이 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거예요, 여러분들. 기도 부탁을 받으면은요, 여러분들이 그 사람을 위해서 기도해야 될 사명이 생긴 거예요. 기도 안 하시면 안 됩니다. 특히 기도 안 하면서 또 다른 데 나가서 퍼뜨리면 더더군다나 안 됩니다. 세상에 그런 사람들이 있을 수 있어요. 내가 돈을 빌릴 사람은 몇 사람 있는데 기도 부탁할 사람은 한 사람도 없다? 이 불행한 사람이에요. 여러분들 혹시 돈을 빌릴 사람은 별로 없는데 기도 부탁할 사람은 많다. 영적인 부자입니다. 여러분, 될 수 있으면 여러분들의 기도 제목을 나눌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럴 때 기도 응답이 확실해집니다. 자, 그 다음에 15절 말씀에 보면은 믿음의 기도를 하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믿음의 기도는 병든 자를 구원하리니 주께서 그를 일으키시리라. 혹시 죄를 범하였을지라도 사하심을 받으리라. 믿음의 기도는 응답받는다는 거예요. 믿음의 기도는.
믿음의 기도가 어떤 기도일까요? 내 입술로 강력하게 주여 믿습니다의 믿음의 기도일까요? 주여 믿습니다. 이건 뭐 강력한 기도가 아니고요. 믿음의 기도가 아니고요. 그런 의미가 아닙니다. 믿음의 기도는 무엇을 얘기하냐면 하나님의 뜻대로 구하는 기도. 하나님의 뜻대로 구하는 기도. 이게 믿음의 기도예요. 내 욕심만 가지고 하나님의 뜻은 아닌데 내 욕심만 가지고 이거 어떡할 겁니까? 이거 들어주세요. 거기에 고집 부리면서 기도하는 것, 그건 믿음의 기도가 아니에요. 욕심으로 구하는 것은 아무리 소리 높여 기도하고 아무리 열성을 다해서 기도해도요, 응답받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원하시고 하나님이 뜻하신 것을 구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럼 믿음의 기도는 하나님의 뜻대로 구하는 기도가 믿음의 기도고요. 또 한 가지는 무엇이냐? 하나님을 믿는 믿음이 믿음의 기도예요. 이거 부탁해서 들어줄래나? 아, 이거 들어주려면 한 30일 정도는 기도해야 되나? 한 30일만 기도해보지. 응답받으면 참 다행인데 응답 30일 동안 응답 못 받으면 여러분 어떡할 거예요? 에이, 소용없구나. 에이, 기도 안 해. 포기야 이제. 그럴 겁니까? 기도를 받으시는 그분에 대한 믿음을 가지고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할 수 있거든이 아니야. 할 수 있거든. 주님 맡기면 될 수 있습니다. 할 수 있습니다. 이루어집니다. 이 믿음을 가지고. 나는 못하지만 내가 이렇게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 하나님은 이루어 주십니다. 이것이 분명히 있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기도하면 어떤 역사가 나타납니까? 신약 성경에 나면 이 산을 명하여 이리로 옮겨라, 옮겨져라 하면 옮겨진다고 했습니다. 어떤 할머니가 계셨습니다. 어떤 할머니가 계셨는데 그냥 조그만 산을 하나 갖고 있어요. 조상 대대부터 갖고 있는 산입니다. 산 그 밑에서 이제 언덕바지 조금 밑에서 이제 조그만 집을 짓고 살아가는 거예요. 근데 산이 태양을 늘 아침에 뜰 때도 가리고 낮에만 잠깐 비치든 말든 하고 또 저녁 때도 빛도 없고 오후에도 저녁 빛도 없고 그냥 음지입니다. 겨울에는 얼마나 추운지 그 낙엽이라든가 여러 가지 모든 모습들이 흩어내리기만 하면 얼마나 더 지저분한지. 그래서 할머니 마음속에는 그 말씀이 생각난 거예요. 이 산을 명하여 저리로 명하면, 저리로 가라 그러면 명하면 그대로 될 줄 믿은 거예요. 하나님 앞에 기도했습니다. 하나님, 이 산을 저쪽으로 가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여기가 산이 없게 하여 주옵소서 기도했습니다. 목사님에게도 앞서 누구한테 부탁하래요? 장로들에게 기도 부탁하래잖아요. 목사님한테 기도 부탁했어요. 목사님 기도해 주세요. 우리 뒷산이 있는데 이것 때문에 아주 골치 아파 죽겠어요. 추워 죽겠어요. 이 산 좀 저쪽으로 옮겨지게 해주세요.
하나님 말씀하셨잖아요. 예수님 말씀하셨잖아요. 그대로 될 줄 믿고 나 기도할 테니까 목사님도 기도해 주세요. 목사님 난감한 거예요. 목사님 난감한 거예요. 집사님이었나 보죠. 집사님, 아유, 암만 기도하면 하나님 다 응답하시지만 그건 응답 안 하세요. 아유, 기도하지 마세요. 아유, 그래 난 기도할 거예요. 3년여 동안 기도했습니다. 3년여 동안 기도했는데 그러던 어느 날 누군가가 찾아왔어요. 어떤 남자 두 명이 찾아왔어요. 그러면서 얘기하는 게 우리 나라에서 나왔다는 거예요. 나라에서 나왔는데 저쪽 앞으로 이 집 말고 이쪽 앞으로 도로가 나는데 거기 이렇게 파여진 곳을 메꿀 흙이 필요한데 이 산에 흙 좀 파세요. 돈 주고 팔았어요. 땅을 판 게 아니잖아요. 산 깎아내라고 판 거잖아요. 파는 거잖아요. 돈은 돈대로 벌고 기도한 대로 이 산을 명하여 저리로 옮겨지라고 하면 하나님 들어주신다 그랬으니까 아이고 우리 뒷산 좀 없어지게 해주세요. 들어주셨잖아요. 우스갯소리 같지만 여러분들, 하나님은 그런 하나님이에요. 그걸 믿으시길 바랍니다. 믿고 기도하면 그것이 믿음의 기도가 되어서 결코 응답받는 기도가 된다라고 하는 사실 기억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 다음에 여러분들 응답받는 기도는요, 큰 기도입니다. 큰 기도를 하시길 바랍니다. 오스왈드 챔버스라는 그 신앙인이 있습니다. 이 사람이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문제를 보고 기도하지 말고 하나님을 보고 기도해라. 문제를 놓고 기도하면 문제 앞에 우리는 굴복당하게 되어 있어요. 믿음이 잠식되게 되어 있습니다. 문제가 이만큼 큽니다. 그 큰 뚫리지 않는, 해결되지 않는 문제는 왜 문제입니까? 내가 스스로 해결할 수 없는 게 없으니까 큰 문제예요. 그 큰 문제 앞에 나름대로 처음은 기도로 한번 깨부시려고 노력을 합니다. 깨부시려고 노력하는데 그 문제만 자꾸 보면서 기도하면은요, 기도가 너무 능력이 없어 보이는 거예요. 문제 너무 크니까요. 그래서 가지고 있는 요만한 믿음 그냥 싹 식어져 버려요. 없어져 버려요. 근데 여러분들, 하나님을 보고 기도하시길 바랍니다. 문제 그 너머에 있든지 문제가 아닌 다른 곳을 쳐다보고 하나님을 바라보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을 바라보고 그냥 믿음, 앞서서 얘기한 것처럼 믿음의 기도를 가지고 하나님을 믿는 믿음을 가지고 기도해보세요. 기도하고 문제를 딱 바라봤을 때 어디 갔지? 아멘. 어디 갔지? 사라지는 거예요.
아멘.
없어져 버리는 거예요. 해결되어 버리는 거예요. 근데 문제만 놓고 큰일 났네, 기도해야지, 기도하고 문제만 생각하고 있다. 아직도 여전히 있네. 더 커 보이네. 더 커졌네. 어떻게 하면 좋아? 아유, 기도해도 이건 소용이 없는 거야. 믿음이 잠식돼 버린다니까요. 믿음이 식어져 버린다니까요. 하나님을 보고 기도하시길 바랍니다. 그 하나님은 크신 하나님이에요.
아멘.
문제보다 크신 하나님이에요.
아멘.
문제보다 우리의 믿음은 작아요. 우리 문제를 바라볼 때 우리의 작은 믿음은 반드시 식어지게 되어 있어요. 근데 여러분들, 우리는 문제보다 연약하지만 문제보다 크신 하나님을 바라보면 이 문제는 별 문제가 안 되는 거예요. 네 입을 크게 열라. 큰 기도하라는 거예요. 이게 될래나? 요 정도는 되겠지. 이만한 거 이거 될라나? 이건 가능하네? 그러지 마시고요. 우리 하나님은요, 이 세상의 어떤 문제들보다 어떤 상황들보다 크신 하나님이에요. 문제보다 크신 하나님. 아멘.
아멘.
문제보다 크신 하나님이에요. 그 하나님을 보고 기도할 때에 무엇이든지 이루어지는 놀라운 복을 누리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또 응답받는 기도는요, 의인의 기도입니다.
아멘.
15절 16절, 16절 마지막 부분만 읽어드립니다. 의인의 간구는 역사하는 힘이 큼이니라.
아멘.
의인의 기도, 뭘 말하는 걸까요? 어제와 같은 모습으로 나의 모습으로 기도하면 역사하는 능력은 별로 없어요. 어제보다 회개하고 변화되어서 나아진 오늘의 모습을 가지고 기도할 때, 어제 기도한 것도 있고 오늘 기도한 거 같은 제목이라 해도요, 어제 기도한 거 오늘 기도한 거, 하나님은 어떤 기도, 똑같은 기도인데 어떤 기도를 보고 응답하시느냐. 어제 기도도 중요해요. 근데 변화된 모습으로서의 오늘의 기도가 더 중요해요. 그게 의인의 기도입니다. 우리는 완벽해질 수는 없어요. 완벽해질 수는 없지만 어제보다 나아진 모습을 우리는 가지고 있어야 돼요. 어제보다 나아진 모습. 하나님 앞에 회개함으로 말미암아 변화된 나의 모습. 변화되지 아니하고 나는 똑같은데 하나님께서 이거는 응답해 주세요 라고 하면 가능하지 않다는 거예요. 응답되지 될 수가 없다는 거예요. 날마다 날마다 우리의 죄를 여러분들 스스로 고백하고 사심을 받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조금씩 조금씩 변해가세요. 변해가시는 모습으로 기도하면, 같은 제목을 놓고도 계속 기도하면 변해가는 모습을 보시고 하나님 응답하시는 것이지, 그냥 단순히 변하지도 않았는데 며칠 동안 기도했나, 물론 이 며칠도 하나님께는 중요한 요소일 수 있지만 제가 개인적으로 생각하면 며칠보다 더 중요한 것은요, 내가 그 과거보다 지금에 이를 때까지 그 같은 기도 제목을 놓고 기도하지만 많이 변화된 모습이라고 하면, 하나님 앞에 많이 변화된 모습이라고 인정만 받으면 그 기도는 쫙 요 정도 되면 하나님 응답하시는 거예요.
아멘.
근데 나는 변화된 것 하나도 없이 그냥 기도만 가지고 줄줄줄줄줄 똑같이 똑같은 기도 제목만 가지고 기도하면 응답은 없는 거예요.
그리고 의인의 기도를 드릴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집요하고 간절히 기도하시길 바랍니다. 그럼 응답받습니다. 오늘 본문에 엘리야가 나옵니다. 17절에 엘리야는 우리와 성정이 같은 사람이로되 그가 비가 오지 않기를 간절히 기도한즉 3년 6개월 동안 땅에 비가 오지 아니하고 다시 기도하니 하늘에 비를 주고 땅이 열매를 맺었느니라. 여기 중요한 부분이 있습니다. 간절히 기도한 즉. 간절히 기도한 즉. 여러분들 기도하면 안 내리는 비가 내리게 하고 내리는 비를 멈추게 하고 여러분 할 수 있습니까? 할 수 있어요? 없어요? 할 수 있다고 고백하시기 바랍니다. 간절히 기도하면 가능한 거예요. 근데 우리가 어떤 생각할 때, 야, 얼마나 간절히 기도했길래, 야, 비가 오지 않게 해달라고 했더니 3년 6개월 동안이나 어떻게 비가 안 내릴 수 있었을까? 우리가 엘리야를 생각할 때 이 부분 때문에 대단하게 생각할 수 있어요. 아니, 정말 대단한 사람이에요. 얼마나 간절히 기도했으면 하나님도 그렇게 응답하셔서 3년 6개월 동안 비를 내리지 않으셨을까? 하나님 혼자는 가능한 일이에요. 근데 엘리야의 기도를 들으시고 그렇게 응답하신 거잖아요. 그럼 그런 모습으로 엘리야를 생각하면 얼마나 간절히 집요하게 기도했으면 하나님이 그렇게 응답하셨을까? 그럼 비를 내리게 하는 것도 보세요. 다른 850명의 우상을 숭배하는 자들이 뭐 비나이다 비나이다 하면서 비 내리기를 그렇게 간절히 기도했어도 비가 내리는 지금도 누구 신이 진짜 신인가? 그 제단에 불을 내리기를 간절히 기도했어도 그 850명의 제단에는 불꽃 하나 깜짝 튀지도 않았어요. 번개불처럼 막 튀지도 않았습니다. 라이터불 부싯돌 틱 하는 그 불빛도 하나도 없었습니다. 불빛도 없었고 그 제단에 불이 내려서 그 제단을 사르지도 못했습니다. 근데 여러분들, 엘리야가 기도할 때 850명이 한 다음에 엘리야가 제단을 쌓고 엘리야는 또 무슨 일까지 했습니까? 물을 갖다 부었어요. 장작에다가. 메마른 거 그것이면 어쩌면 서로 부시적 부시적 그러다가 조금이라도 정말 0.001%라도 붙을 가능성이 있잖아요. 근데 물을 흥건히 또랑을 파가지고 흥건히 적실 정도로 또랑이 찰 정도로 그렇게 물을 뿌려놨단 말이에요. 불 붙겠어요? 안 붙겠어요? 근데 집요하게, 물론 앞부분까지 다 동원되는 부분입니다만 집요하게 간절하게 기도하니까 그 제단, 물 묻은 제단에 불이 붙더라는 거예요. 다 사르주라! 그 모든 것들이 타버렸습니다. 얼마나 집요하게 간절하게 기도했으면 그럴까요? 우리의 기도는 대부분 좀 기도하다 안 되면 포기가 상당히 많습니다. 여러분, 기도가 포기되어지지 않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는 언제까지요? 응답될 때까지.
응답될 때까지 오히려 더 우리의 기도는 집요해지기를 바랍니다. 더 간절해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점점 식어지는 것이 아니라 더 뜨거워져야 돼요. 이런 기도를 드릴 때 하나님 응답 안 하시겠습니까? 그렇습니다. 결론적으로 이야기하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승리하라고, 이 땅에서 많은 은혜 가운데 살라고 말씀이라는 도구를 주셨고 찬송과 기도라는 도구를 주셨습니다. 이거 썩히지 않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특별히 오늘 말씀드린 이 기도의 도구를 썩히지 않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 기도의 도구를 잘 이용하셔서 능치 못함이 없는 놀라운 역사들을 만들어내며 풍성한 은혜 가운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 다 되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